여러분이 알고 있는 태양계 행성 중 가장 아름다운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토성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도 토성을 선택할 텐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아마도 고리를 가졌기 때문일 겁니다. 보시죠. 그냥 동그란 모양의 행성보다는 이렇게 고리를 가지니 너무 이쁘죠? 그래서 이 토성은 고리와 함께 우주를 상징하는 상당히 많은 이미지 그리고 영상으로 만들어져 왔습니다. 사실 태양계 행성 중 이런 고리를 가진 행성은 목성, 토성, 그리고 천왕성, 해왕성입니다. 혹시 토성만 고리가 있다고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다소 놀라셨겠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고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천문학자들이 최초로 고리를 발견한 이후로부터 그것이 숙제였습니다. 과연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 고리 생성 원인을 풀기 위해서 우리는 토성의 고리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토성의 고리가 가장 명확하고 뚜렷이 관찰되기 때문입니다. 보통의 고리는 큰 바위나 자갈, 얼음 조각, 먼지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고리 형성 원인에 대한 가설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태양계가 만들어지면서 생긴 부스러기라는 가설입니다. 지금 태양계엔 어떤 행성이 있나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있죠. 최초의 태양계가 만들어질 때 뭉치고 충돌하고 깨지고 했겠죠. 그러면서 아마도 행성이 되지 못한 부스러기들이 생겼을 것입니다. 이 부스러기들이 무거운 행성으로 끌려가 고리를 만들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날아가던 혜성의 조각이라는 것입니다. 중력이 큰 행성 가까이 혜성이 이끌려가면 그 주변의 위성들과 충돌하여 깨지게 되는데요. 이때의 충돌 조각들이 행성 중력으로 인해 주위를 돌면서 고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행성 주위의 위성으로 인해 생겼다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주위를 도는 위성들이 행성의 중력에 의해 흡수되면서 위성 표면에 있던 얼음층이 떨어져 나와 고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토성에서는 이 가설들 중에서 세 번째 가설이 거의 정설이 되어 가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 가설들이 어떻게 천문학자, 과학자들에 의해 반박되어 왔고 정설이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설이 맞지 않는 이유는 판과 다프니스라는 위성 때문입니다. 현재 이 위성들은 토성의 바깥쪽 A고리에 있는데요. 지름이 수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고리가 행성이 태어날 때 우주먼지로부터 만들어졌다면 이미 이 위성들 자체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위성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토성의 모든 것이 흡수되었어야 하죠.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의 위성이라면 외부에서 고리 쪽으로 끌려 들어온 것이란 추측이 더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판과 다프니스의 탄생 시기가 비교적 최근이라고 하는데요. 즉 태양계와 함께 생긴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설도 살펴보시죠.
결론부터 말하면 혜성이 위성과 충돌할 확률은 너무 희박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미국 코넬대 연구팀이 토성과 목성의 고리에서 Shoemaker-Levy 나인 혜성과 충돌한 흔적을 발견하긴 했지만 이런 일이 쉽지 않다고 합니다. 또 충돌하게 되면 행성의 중력권을 벗어나게 되는데 지금 관측된 고리들은 그 궤도가 너무 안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가설이 정설이 되어간 것은 미국 콜로라도 사우스웨스트 연구소의 로빈 Canup 박사의 연구가 Nature에 실리고 난 뒤입니다. 박사는 토성의 고리 생성 장면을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보여주었는데요. 그러니까 토성의 주변에 있는 위성이 토성에 흡수될 때 그 위성의 표면에 있는 얼음층들이 떨어져 나와 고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토성에 있던 위성들은 어떻게 해서 토성으로 흡수되었을까요? 결국은 어떤 힘 때문인데요. 그럼 이 강력한 힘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태양계가 생길 때 토성과 위성 사이에는 엄청난 수소기체 소용돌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소용돌이가 위성들을 계속해서 토성 쪽으로 끌어당긴 건데요. 이렇게 위성이 행성 쪽으로 계속 가까워지면 행성에 가까운 쪽과 먼 쪽에 미치는 인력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이때 밀도와 내부 응집력이 약한 위성들은 부서져 토성으로 흡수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위성 표면의 얼음층은 껍질처럼 벗겨져 나와 고리가 된 것이라고 Canup 박사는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궁금해지는 게 있죠. 위성들 중에 안정적으로 공전하는 녀석들은 뭘까요? 여기서 알아야 할 개념이 바로 로슈 한계입니다. 위성의 중력보다 토성의 기조력이 더 강한 지점, 그러니까 행성의 기조력에 의해 위성이 부서지지 않고 접근할 수 있는 한계거리가 로슈 한계입니다. 위성은 행성의 일정 거리 안쪽으로 오면 그 행성에 가까운 쪽과 먼 쪽에 미치는 인력의 크기가 달라지면서 부서지죠. 즉, 어떤 행성에 위성이 존재한다면 적어도 이 거리 바깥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행성 반지름의 이 점 오 배 정도 거리라고 합니다. Canup 박사에 따르면 토성의 고리는 이전에는 더욱 두껍고 그것을 구성하는 얼음알갱이가 많았다고 하죠. 그러다가 파편 가운데 무거운 암석 부스러기는 자체 중력 때문에 빠르게 토성에 흡수되었다고 합니다. 반면 가벼운 얼음 입자는 토성 주위를 도는 고리로 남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 알갱이들이 주변에 작은 위성을 만들어내는 재료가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아까 말한 판, 다프니스 같은 위성이죠. 하지만 박사의 이런 가설도 토성에서만 정설화되었지 다른 행성의 고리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의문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럼 이 토성의 고리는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요? 최근 NASA 고다드 우주비행센터 연구에 따르면 일억 년 뒤 토성의 고리가 사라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고리의 알갱이들이 토성 안쪽으로 계속해서 흡수되고 있음을 확인한 것인데요. 아름다운 토성의 고리를 볼 수 없게 되어 아쉬우신가요? 최소 일억 년이 지나야 할 텐데 그땐 또 다른 행성에 고리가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이 있는데요. 지구에서 사백삼십 광년 떨어진 별 제이 일사공칠 주위에서 토성보다 더 큰 고리를 가진 행성 제이 일사공칠 비를 찾아낸 것입니다. 이곳의 고리는 토성의 고리보다 약 이백 배나 넓다는데요. 어마하죠? 그래서 이 행성의 이름은 슈퍼토성입니다. 아쉽지만 이 고리도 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 고리의 알갱이들이 새로운 위성을 만드는데 계속 쓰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토성의 고리와 함께 오래 보고 기억되면 좋을 텐데 아쉽습니다. 물론 수백만 년 뒤 일어날 일입니다. 우주는 이렇게 과거에도 오늘도 내일도 생성과 소멸을 반복합니다. 영원한 것이란 건 없습니다. 인간의 탄생부터 죽음도 마찬가지죠. 우주의 아주 작은 먼지보다 못한 존재도 그럴지인데 우주는 당연한 결과일까요?